얼른 둥지로 돌아가는데 그래 그래 좀 쉬어라 쉬어. 그런데 어어 왜 또 벤치?
이야, 또?
또?
아이고 이번엔 둘째까지 합세했다.
아, 불안한데.
설마 설마 다시 한번 날아오르더니 야 이번엔 제대로 착지.
와, 그래도 얘 시도를 계속하네.
야, 얘 집념 하나는 인정한다 인정해. 그런 형의 모습에 살짝 동요하기 시작하는 둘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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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 이게 의욕은 넘치는데 몸이 안 따라주니 답답한 모양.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얘가 승부욕은 있네, 둘째가.
형이야. 네.
동생이 그러거나 말거나 내친 김에 엄마가 늘 앉아있던 난간 끝 모서리까지 이동해보는 첫째.
헉, 설마.
설마 날려고?
아, 겁이 없어, 애가.
아주 기세등등. 어휴 어휴 어깨가 잔뜩 올라갔다 그냥. 어? 그리고 오호,
어, 통곡의 뼈.
닷새 먼저 태어난 형을 어떻게든 따라가고 싶은 만년 이등 둘째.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순 없는지 조심스럽게 날아오를 시도를 해보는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확실히 형의 영향을 받는구나.
아이고, 이야 성공!
이야!
오,
어머, 둘째도 성공했다.
어우, 기특해.
난간이 무사히 착지한 뒤 형이 있는 곳까지 길을 쓰고 다가가는 둘째.
앞서거니 뒤서거니.
어머, 아이고 불안해, 아이고 불안해.
적당한 경쟁이 필요할 때가 있지.
이야.
누가 형제 아니랄까 마침내 두 녀석 모두 난간이를 접수했다. 자, 과연 이들 앞에 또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